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윤지영 사회복지사입니다. 깊어져가는 가을인 만큼 울긋불긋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공기가 쌀쌀해지고 있으니 어르신 모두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고 항상 행복하고 웃음이 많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YIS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 처인구 중앙동 행정복지센터가 신축 공사를 마무리하고 지난달 이십팔 일 개청식을 진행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지어진 중앙동 행정복지센터는 건물 노후화와 협소한 공간 등으로 주민들이 이용하는 데 불편함을 겪었는데요. 이에 시는 이천십칠 년부터 옛 용인경찰서 부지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규모로 센터를 신축했습니다. 새로 문을 연 중앙동 행정복지센터에는 민원실과 여성쉼터, 다함께 돌봄센터 십오 호점, 작은 도서관, 강의실, 공부방과 주민들의 여가생활을 위한 헬스장으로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자연 속에서 다양한 체험을 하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체류형 복합관광단지 팜앤포레스트를 이천이십사 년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체류형 복합관광단지는 용인 자연휴양림과 농촌 테마파크의 장점을 결합한 곳인데요. 축구장 스물세 개의 크기인 관광단지에는 체험시설과 숙박시설, 그리고 지역 농특산물 판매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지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용인시에서 체류하며 관광과 휴양을 모두 즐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오는 삼십일 일까지 중앙시장 내 음식물 쓰레기 상습 불법 투기 야간 단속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앞서 지난 칠월에도 야간 단속을 진행하여 총 스물아홉 건을 적발하고 관련법에 따라 과태료를 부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앙시장 쓰레기 관련 민원이 끊이지 않아 지속적인 야간 단속과 올바른 음식물 쓰레기 배출 방법을 홍보하여 불법 투기 행위를 지속적으로 단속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시민들의 경각심을 높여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 에이아이 건강체험센터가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우리 동네 비티비 기남에 방영되었는데요. 방송에는 에이아이 실내 운동, 키오스크 체험, 브이알 힐링 여행 프로그램을 체험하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에이아이 건강체험센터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의 큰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 모습과 인터뷰도 함께 방영되었습니다. 어르신의 건강 도모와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으니 어르신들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분당 서울대병원과 연계하여 처인성 건강 아카데미 건강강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처인성 아카데미는 고혈압 질환 예방과 관리 등 다양한 건강 강좌를 진행했으며 분당 서울대병원 안나영 간호사님이 어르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건강정보 관련 강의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참석하여 전문가의 강의를 통해 다양한 건강정보를 가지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어르신 대상으로 소비자 피해 예방, 노인학대, 성희롱 예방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어르신 소비자 피해 예방 교육은 한국소비자원과 연계하여 노인 소비자 인권을 위한 교육을 진행했으며 어르신들의 소비생활 참여가 높아짐에 따라 노인 소비자에 대한 불법 상술과 사기 피해 사례 등을 보여주며 피해 예방 및 대처 방법 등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어르신 노인학대 예방 교육은 경기 동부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연계하여 노인인권과 노인학대 사례 및 피해 상황과 대처 방법 등 노인인권과 학대 예방을 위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어르신 성희롱 예방 교육은 노인 성인식 개선 사업 거점센터와 연계하여 성희롱 의미와 피해 발생 시 대처 방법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여 어르신 성희롱 의미 및 예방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노년의 삶 만족 및 삶의 질 향상과 함께 어우러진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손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